당연히 대한민국이죠. 안녕하세요. 한국가스공사 아나운서 박소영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점점 이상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작년도 그랬고 재작년도 그랬고 이제는 이상기후도 낯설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미래 세대로부터 잠시 이 지구를 빌린 것뿐이다 라는 말도 있잖아요. 더더욱 작은 것부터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기업들 역시 이에스지 경영으로 동참하고 있고요. 환경과 기후 얘기 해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지구온난화입니다. 네, 지구온난화 해결하고 또 극복해야 할 과제죠. 하지만 동시에 이 상황을 활용하려고 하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특히 해운과 조선업이 이 상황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아시아로 물량을 운송할 때 맨 처음에는 아프리카 희망봉 그리고 이집트 수에즈 운하를 활용한 건 모두 아실 텐데요. 그런데 사실은 하나의 루트가 더 있었습니다. 러시아 북쪽을 돌아오는 방법인데요. 이 루트는 항로가 아주 짧아요. 돈이 적게 들겠죠? 기업들이요? 당연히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용할 수는 없었어요. 바다가 꽁꽁 얼어 있었거든요. 일반 배는 지나다닐 수도 없었습니다. 쇄빙선, 뾰족하고 단단한 배 앞머리로 얼음을 부수면서 전진하는 배가 필요했는데요. 이 쇄빙선은 제작 비용이 또 만만치가 않다는 문제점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이 바다의 얼음들이요, 점점 약해지고 없어지고 있습니다. 녹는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요. 그러면 쇄빙선이 필요할까요? 해운과 조선업이 왜 온난화를 주목하고 있었는지 이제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북극 지역의 변화에 가장 관심을 보이는 나라는 어딜까요? 많은 유럽 국가들이 얼음으로 가득 찬 이곳을 서서히 개발하고 활용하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러시아를 한번 볼게요. 러시아는 원래부터 영토에 매장된 엄청난 자원을 이용해서 뭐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많은 이득을 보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북극 쪽에 자원이 무궁무진하다는 이야기가 막 나오잖아요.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걸 잘 활용하면 좋은데 하고 생각하겠죠? 러시아 바로 앞에 이 얼음바다가 있잖아요. 일 년 내내 꽁꽁 얼어있는데 자원 개발이 가능할까요? 러시아는 일단 진행합니다. 이천십삼 년 말 러시아는 야말반도의 세계 최대 규모의 천연가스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야말반도는 겨울 기온이 영하 오십 도까지 내려가고 일 년 중에 사분의 삼이 꽁꽁 얼어있는 곳이에요. 동시에 천연가스가 많이 매장된 곳입니다. 야말반도의 가스 매장량은 러시아의 최고 규모고요. 약 사십억 배럴 정도의 석유에 비견된다고 하니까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러시아는 이걸 꼭 해서 팔아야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러시아는 여기서 문제에 부딪힙니다. 개발을 한다 칩시다. 무슨 수로 다른 나라에 파냐 이거예요. 북극에서 남쪽까지 육지를 따라서 파이프를 연결하는 피엔지 방식을 쓰기엔 너무 좀 돌아가는 것 같아요. 당연히 엘엔지로 만들어서 바다로 운송해야 하는데, 그런데 천연가스를 액화한 엘엔지를 옮기는 쇄빙선은 지금까지는 없었습니다. 뭐 굳이 비용 들이고 얼음 깨고 하면서까지 엘엔지를 팔아야 되나 하고 생각한 거겠죠. 이런 가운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친환경 붐을 타면서 천연가스 수요가 급증했잖아요. 빨리 팔아야 되는데 엘엔지 쇄빙선 만들어야겠죠. 어디서 만들었을까요? 아, 여기서 또 한번 취해봅니다. 취할 준비 되셨죠? 당연히 대한민국이죠. 네, 이천십사 년 대우조선해양에서 세계 최초의 엘엔지 쇄빙선 열다섯 척을 수주합니다. 이 선박이요, 한 대 가격이요, 글쎄 삼천억 원이 넘는데요. 삼천억 곱하기 열다섯 대면 계산되시죠? 우리나라는 엘엔지 쇄빙선을 잘 만들었고요. 야말 프로젝트는 성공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는 어떻겠어요? 또 다른 곳에서 비슷한 프로젝트를 추진하겠죠. 현재 야말반도 근방에서 또 다른 엘엔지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러시아는 여기 매장된 석유와 천연가스가 무궁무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라면 아마도 우리 K조선업의 신규 선박 수주는 계속될 것 같아요. 연초에도 신규 엘엔지 선박 수주 소식이 많이 들렸었는데 아마 일부는 이런 이슈도 관련하지 않을까 하고 업계는 추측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지구온난화와 친환경 붐으로 늘어나는 엘엔지 수요, 그리고 쇄빙선 이야기 해봤습니다. 혹시 매년 더워질 때마다 듣는 얘기라 대수롭지 않다고 느끼셨나요? 하지만 이 얘기에 상상력을 조금만 더하면 훨씬 더 뿌듯한 포트폴리오가 나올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오늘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